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은 애오님이 이거 녹화하고 잔다는 소문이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침대 만들기 대결할 겁니다. 침대 만들기. 자기가 자고 싶은 침대.
저 그냥 이거 하나면 충분한데.
아니요. 저 이거는 좋지 않습니다.
아, 제가 또 침대 하면은 기가 막히게 만들죠.
아, 기가 막히게 좀 만들어주세요.
네, 귀가 막히게 만들게요.
<laughs> 기가 막히지 말고. 제가 좀 아기자기한 걸 좋아해서 만들어봤습니다. 비계거든요. 이름부터가 비계예요. 아, 는 장난이고, 는 장난이고. 장난이고. 제대로 만들었습니다. 제대로 만들었습니다. 아, 예, 묻지 마세요. 제대로 만들었습니다. 짜잔.
하...
<laughs> 매트리스하고, 그 다음에 침대.
이거 애호요?
아니요, 아니요.
이 유령이 누구이냐?
인형이에요, 인형, 인형.
아, 인형이요?
비계하고 인형. 그 다음에 이제 이불. 그 다음에 매트리스.
아,
매트리스가 아주 푹신푹신하게 자기 위해서 좀 큽니다.
아,
네.
올라갔는데 하루 종일 걸리고 자는 건
만약에, 만약에 침대에서 잠꼬대에서 떨어진다.
<laughs>
<laughs> 대체 뭐 하는 침대인가요?
침대거든요.
네.
아, 이거 최첨단 기술이 탑재되어 있어요. 아, 이거 알림이거든요.
대체 뭐가, 네, 아니.
딱 일어나지 않으면 이 얼음이 한 칸씩 떨어져요.
아,
이제 한 칸씩 떨어지고 한 칸씩 떨어진 다음에 이제 나무가 떨어지는 거죠.
네.
그래서 합격 나오면 이제 이걸
밟는 거 맞아요?
터지네요.
어, 아니, 터지겠죠. <laughs> 뭘 터지대요야.
그러면 이제 다리가 잘려요.
뭐, 소우야, 소우.
네, 다리가
다리가 왜 잘려? 하세요. <laughs> 뭐, 뭐 하세요?
막 삥 알람.
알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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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람.
이제 알람. 빨리 썸네일 찍으세요. 빨리 썸네일 찍으세요. 썸네일 찍어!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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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자, 이렇게 되면 이제 여기 어느 부위지? 약간 종아리 부분 쪽만 남게요.
그냥 죽는다는 거를 아주 꼬아서 표현하시네요.
네, 꼬았어요. <laughs>
아이고, 죽는다 그러면. 네, 알겠습니다. 근데 굳이 터트릴 필요가 있어요?
네.
<laughs>